저희 공동체 1년의 주제죠. 계속 리마인드 하는 거죠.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그것을 소중하게 지켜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그네틱 여러분 잘 부착하고 계시죠? 네, 그래서 그것을 볼 때마다 너희 몸이 원하는 것과 너희 눈이 바라는 것을 하지 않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억하고 지킬 수 있게 하라. 네, 여러분 그것을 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대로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번 주 말씀을 빗대면 우리는요 하고 싶어도 잘 되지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예, 원치 않는 그것을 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지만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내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딘가 여러분 이렇게 여행을 가거나 장소를 가면 뭔가 누군가 함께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또 우리 하늘이와 수아가 이 다낭에 막 신혼에 막 이렇게 사진들이 올라오면서 그렇구나, 참 거기 가서 방해는 하지 말아야지 막 그런 막 지켜주고 싶고 또 뭔가 이렇게 즐거웠겠다. 저도 제가 이렇게 몇 주 전인가요? 멜번을 갔을 때 이 바다를 갔는데 약간 이 바다가 좀 투박하더라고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사람의 손이 덜 닿는 곳이에요. 근데 뭔가 같이 이런 바람을 맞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걷고 싶다. 뭔가 누군가 함께 걷고 싶다. 우리 공동체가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다. 로마서 12장 말씀 전체를 같이 보길 원합니다. 이 두 사진은요, 하나는 제가 멜번에 갔을 때 한 성당인데 되게 오래된 성당인데 그럼 보시는 것처럼요 너무 화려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너무 화려해서. 그리고 그 옆에 교회인데요. 교회인데 제가 묵었던 숙소 옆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택에서 사모님하고 묵었는데 별이랑 이 150년이 더 넘은 교회예요. 물론 이제 단순 비교라고 하는 건 어렵죠. 근데 제가 느껴졌을 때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무엇이 남겨 있어야 할까? 정말 이 성당에 갔을 때는요, 그 화려한 장식들과 또 사람들, 뭔가 기념하는 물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6월부터 시작해서. 그런데 150년 된 교회인데 뭔가 그렇게 남아있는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강조되어 있는 것은 뭐냐? 성경책이었어요. 성경책이 펴져 있고 가운데 가면 그 성경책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호주 장로교회이기도 하고 개혁교회 어떤 상징적인 거죠. 성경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남겨져 있고 무엇이 남겨져 있어야 하나, 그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러니까 로마서 여러분 이제 매일 성경 이제 12장을 가지 않습니까? 12장은요 되게 중요한 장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과 같아요. 그러므로라는 이 표현은요 1장부터 11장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1장부터 11장. 자, 알겠지? 복음이 무엇인지 알았지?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자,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라는 건 뭐냐? 우리의 삶의 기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1장에서 11장을 통과하고 우리가 묵상했다면 이제 그러므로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 되어야 된대요. 십자가의 복음, 긍휼, 사랑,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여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자, 이 말이요 참 어려운 말이기도 해요. 자, 제물이라고 하는 건요 여기서 번제를 의미합니다. 이 번제라고 하는 건요, 이 살아있는 가축을요, 흠없는 가축을 어떻게 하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그 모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이 번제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번제는 뭐예요? 죽이는 거예요. 근데 산 제물이라는 건 뭘까요? 살아있는데 죽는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살아있는데 죽여야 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죽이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럼 이 맥락이 이해가 되십니까? 너희가 너희 삶의 이유, 모든 삶 가운데, 너희의 삶 가운데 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억하고 너희가 제물이 되어 살아가라는 거예요. 산 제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제가 요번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새롭게 깨달은 게 이 영적이라는 단어였어요. 이 영적이라는 게 로기켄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게 원이 어디서 왔나 보니까 로고스에서 왔어요. 이 말은 뭐냐? 여기서 영적이라는 말은 매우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뭘까요? 여기까지 우리가 해석하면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가? 너희 삶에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그 기억하고 살 때 어떻게 해요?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억하고 너희가 거룩한 산 제물로 너희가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자, 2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볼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다. 근데 우리의 삶이요, 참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삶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억하고 거룩한 산 제물로 살아가는 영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대요. 여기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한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채워져 있는 그 방향을 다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돌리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꽉 차여져 있는 생각들을 매우 영적으로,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떠한 자비를 베푸셨는지를 기억하고 다시 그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건 그 마음으로 포커스하고 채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라는 단어 잘 아시지 않습니까? 회개라는 단어에 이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돌이키다인데, 여기서 돌이키다는 건 뭐냐? 우리의 초점을 집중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 초점을 맞춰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을 돌이켜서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라는 거예요. 여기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다는 의미는 우리 마음에 채워져 있는 생각들의 방향을, 초점을 어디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맞추라는 거예요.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자, 여러분, 영적이라고 하는 건 그래서 분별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분별하다는 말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 영적이라는 건 뭐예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거. 자, 3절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 외에 다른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냉철한 판단을 가지고 자신에 대하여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 외에 다른 것을 생각하지 말아요. 이 말은 뭐냐면 스스로가 너무 낮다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부족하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믿음의 분량대로 냉철하게 판단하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제가 고민하면서 쭉 말씀을 봤더니 4절부터 연결이 돼 있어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가 번제물이 되되 살아가라는 거예요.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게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그 영적 예배가 어떻게 시작되고 드려지냐? 이 공동체 안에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인 것처럼 너희가 믿음의 분량대로 냉철한 판단을 하라는 거 뭐냐? 너희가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어떤 몸의 지체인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6절부터 8절로 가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 저마다 다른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선물이라는 단어를 은사라고도 쓰죠. 예를 들어 그것이 예언의 선물이면 믿음의 분량대로 그 선물을 사용하십시오. 봉사하는 선물이면 봉사하는 일로, 가르치는 선물이면 가르치는 일로, 격려하는 선물이면 격려하는 일로, 남을 구제하는 선물이면 너그럽게 나누는 일로, 지도하는 선물이면 열정을 다해, 자선을 베푸는 것이면 기쁨으로 그것을 선물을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준 삼아 산 제물이 되어서 살아있으나 죽은 자, 죽어야 될 부분을 죽이며, 너희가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기억하고 판단하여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영적인 삶의 예배는 이러한 선물을 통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예언은요, 설교일 수 있고 또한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전하는 것. 자, 그리고 봉사나 섬김은 뭐냐? 실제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일은 또 납득이 잘 되도록 설명해주는 은사일 수 있죠. 격려와 위로, 조언을 해주고 지지해주고 또 영접해주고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죠. 지도, 다스림, 리더십이겠죠. 어떤 비전을 제시하고 이루어가는 능력이 있을 수 있고, 구제, 지혜롭게 베풀 수 있는 사람, 자선을 베푸는 것, 긍휼, 필요가 있는 자들을 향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몸 가운데 하나님이 다 다른 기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런 것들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전 말씀을 다시 보면 믿음의 분량대로 냉철한 판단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 외에 다른 것을 생각할 필요가 없대요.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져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은사가 있고 나에게 허락하신 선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몸 가운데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으로 넘어가면 이걸 이렇게 돼 있어요. 몸 가운데 이 지체를 두셨는데 온 몸이 냄새 맡는 것이면, 온 몸이 눈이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괴물이에요, 괴물.
그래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뭘까요? 각각 하나님이 지체를 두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었을 때 여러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옆에 이제 한 집사님이 서 계셔서 제가 그랬어요. 집사님, 참 매주 저는 참 소중한 것 같아요. 이 시간이. 우리가 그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고 또 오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저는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이 자리에서 공동체가 되고 지체를 이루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지체가 세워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선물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사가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 확인해야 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구나, 나에게 이런 선물을 주셨구나. 근데 그 선물을 어떤 마음으로 해야 돼요? 우리의 삶 가운데 산제물로, 영적 예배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준 삼아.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건 뭐예요? 다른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의 마음으로 초점을 다시 바꾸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생각할 때 로마서 1장부터 11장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복음, 그 십자가, 그 능력이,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떠하였는가, 그 기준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9절부터 넘어가면 사랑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들아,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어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어떠한 마음으로요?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받은 선물대로, 은사대로. 여러분, 이미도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세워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아멘. 저는 그래서 이 세 문장이 쭉 다가왔어요. 그러므로 내게 있는 이것이 있잖아요. 올 한 해 주제잖아요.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내게 있는 이것을 기억하고 붙잡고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허락하신 은사와 분량대로 기쁨으로 섬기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밑으로 넘어가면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래요. 그 선한 일은 여러분의 은사를 통해 사랑이 통로가 되어 나타낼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어제 제가 세일에 기도할 때 이 한 문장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어요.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이 말은 뭐냐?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의 공동체 안에, 가정 안에, 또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도 일상의 삶 가운데서도 혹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을지라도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너희로서는이란 단어의 의미가 그거예요. 다른 사람이 그렇지 않을지라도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여러분이 가진 은사를 가지고. 그래서 로마서 12장 마지막 절은 이렇게 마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므로로 시작해서 승리, 그러므로의 그 삶이 승리로 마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1절 마지막으로 한번 합독합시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제가 참 좋아하는 목사님인데 최근에 소천하셨어요. 여러분 팀 켈러 목사님 아시죠? 예, 아직 더 사셔도 되는데 <laughs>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많이 미치신 목사님이시죠. 췌장암이 있으셨고 그의 삶의 마지막은요, 너무 뭐라 그럴까요? 따라가고 싶은 삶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인터뷰를 하신 기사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본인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음이 인하여 감사하다고. 그래서 하나님 품으로 이렇게 가셨는데 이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에 감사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셨기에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도 살 수 있게 되었다. 네, 오늘 말씀과 연관이 있는 글 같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기억하고 그 자비하심을 기억하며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 영적 예배를 우리의 삶에서 드려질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움직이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할까요? 아까 해서 하셨던 찬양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하나님인가요? 그 찬양을 먼저 한번 고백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많이 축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그 자비하심의 시작점은요, 누군가의 대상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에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아멘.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푸른 마르고 꽃을 시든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주님의 나라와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나의 삶 속에 임하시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시작되길 원합니다. 산 제물이 되고 영적인 예배가 드려지는 우리의 선물을 유통시키고 확장하는 삶입니다, 주님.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입니다.
찬양하리
이것이 바로 삶의 예배이고 영적 예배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될 삶의 목표인 줄 믿습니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그러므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요. 그런데요, 우리가 참 그 마음을 놓칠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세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래요. 주님, 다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채워지게 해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기억하고 다시 우리의 마음을 기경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산 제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 말이 맞습니다, 주님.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제물로 사는 산 제물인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사가 있고 여러분 선물이 있어요. 그것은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제 그 선물로 내 이웃을 섬기고 공동체를 섬기고 내 직장 가운데 가정 가운데 그 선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예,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그 사랑으로, 아버지의 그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십시오. 우리는 그냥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살아가야 될 존재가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냥 살아가야 될 존재가 아니라 산 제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번제물이 되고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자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 힘이 없습니다. 각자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오, 주님 이름으로.